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30궤 리궤입니다. 주역을 상경, 하경으로 나누는데 1궤부터 30궤까지를 상경, 31궤에서 64궤까지를 하경으로 나누고 있습니다. 이게 상경의 마지막 궤입니다. 리, 위에도 불이 있고요. 아래도 불이 있습니다. 중화, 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double fire. 근데 이 리가 본문에서는 place in 또는 in a position 이런 표현으로 제임스 레게는 번역했습니다. 어느 위치에 있다, 어디에 두다. 그래서 attached to라는 뜻은 어디에 붙어 있다 그런 뜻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우리 첫 효부터 살펴보겠습니다. Undivided 됐고요. Shows one ready to move with confused steps, but it treads at the same time reverently and there will be no mistake. Shows one, 한 사람을 보여줍니다. Ready to, 뭐뭐 할 준비가 되어 있는 한 사람이죠. Move, 움직일 준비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무엇을 가지고? With confused steps. 혼동된, 혼란한 스텝을 가지고, 뭐 발이 꼬였나 봐요. 그런 움직임을 할 사람을 보여줍니다. But he treads, 그러나 그는 밟습니다. At the same time, 동시에 reverently, 공경심을 가지고, 경외를 가지고, 경외심을 가지고, 네. And there will be no mistake. 그리고 no mistake, 무구하리라. 허물이 없으리라, 뭐 실수가 없으리라. 네, 첫 효 중간 같습니다. 무구했습니다. 자, 두 번째 divided 됐습니다. Shows its subject in its place in yellow. 아주 간단한데요. There will be great good fortune. Yellow, 노란색입니다. 황색의 위치, 황색의 위치에 있는, 그의 위치가 황색의 위치에 있는 그런 주제를 보여주는데요. 아주 좋답니다. Great good fortune. 원길겠습니다. 으뜸 원자에 길 하다 해서 원길. Great good fortune. Shows its subject in his place in. 요게 리예요. 리를 본문에 리. 리황 그랬죠. 리황. 그래서 There will be great good fortune. 아주 좋다고 합니다. 황리, 황리. <laughs> 그 세 번째 효 보겠습니다. Undivided 됐고요. 자, 황색이 무엇을 뜻할까요? 이것도 상징하니까요. 세 번째 효는 undivided 됐고요. 자, 불은 양쪽에 위아래가 undivided 됐고요. 가운데는 divided 된 그런 모양입니다. 자, shows its subject in a position like, 이것도 리 표현인데요. In a position, 어떤 위치에 있는 거죠. 주제가 어떤 주제인가 하면은 like that of the declining sun, declining sun. 저물어가는 해의 위치와 같은 위치에 있는 그런 주제를 보여줍니다. Instead of 대신에 instead of playing on his instrument of earthenware and singing to it, he utters the groans of an old man of 80, there will be evil. 뭐뭐 대신에 instead of playing on his instrument, 그 악기를 연주하는 대신에 of earthenware, 그 토기로 된 흙으로 된 악기를 연주하는 대신에 또는 그리고 singing to it, 그것에 노래하는 대신에 he utters, 그는 the groans, 신음을 냅니다. Of an old man, 늙은이, 80된 늙은이의 노인의 신음소리를 냅니다. There will be evil. 별로 안 좋네요. 흉합니다. 자, 그러면 본문에 어떤 단어들이 나왔을까요? 새로운 단어들이 조금 나왔네요. Confuse, 이것은 혼란시키다, 혼동하다. 또 헝클어뜨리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헝클어뜨리다의 예문 하나 찾았는데요. Her nervous fingers confused her hair. 그녀의 초조한 손가락들이 그녀의 머리카락을 헝클어뜨렸다. 초조해서 막 손으로 손가락으로 막 머리를 이렇게 뒤집은 것 같습니다. <laughs> 자, tread 하면은 밟다, 걷다, 스텝을 밟다, 춤추다. 그래서 그런 뜻도 되고요. Tread on air라는 숙어가 있습니다. 공중에 떠 있으니까요. 뭐 공중을 막 구름 위를 걷다 뭐 그런 표현 있지 않습니까? 우리에도. 그래서 기뻐서 어쩔 줄 모르거나 들떠 있거나 황홀경에 빠져 있거나 할 때 표현이 tread on air, tread on air. 그 다음에 tread on the neck of, 이거는 뜻을 머릿속에 그려보면 뜻이 나오겠죠? 누구의 목을 막 밟으니까요. 누구를 학대하다, 억압하다. Tread on the neck of somebody. 자, at the same time이 나왔네요. 예, 이것도 동시에란 숙어죠. 네, 한 단어가 있습니다. Simultaneously, simultaneously 외워두시면 좋겠습니다. 동시에. Reverently, 경건하게, 공경하며, 경외심을 가지고 reverently. Decline 나왔네. Decline. 이것은 아래로 향하는 겁니다. 아래쪽으로. 그래서 지다, 기울다, 저물다. 물론 decline에 거절하다, 사퇴하다는 뜻도 있고요. 끝이 가까워지고 쇠퇴하다 그런 뜻도 있습니다. 예, 좀 예를 들어볼까요? 우리 다 저물어가는 사업, 이제 끝나는 사업, 우리 사양산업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declining industry라고 하고요. His reputation is declining 하면은 그의 평판은 나빠지고 있다. The prices are declining 하면은 물가가 떨어지고 있다. 네, 다 좋은 표현들입니다. Instrument 하면 여기서 악기로 사용됐고요. Earthenware 전에도 나왔죠. 흙으로 만든 그릇, 토기, 질그릇. 자, utter 하면은 기본적으로 말하다인데요. 비명이나 신음이나 한숨 같은 것을 함께 써서 그것을 내다. 비명을 지르다, 뭐 신음소리를 내다, 한숨을 쉬다, 뭐 그렇게 됩니다. 여기서 본문에는 groan이라는 신음 이렇게 나왔죠. 자, 그러면은 모두 불로 된 리괘가 참 여러 가지 상징성도 갖고 있군요. 네, 두 번째 효의 황색, 이것에 대해서 좀 여러분도 생각 좀 해보시고요. 자, 무엇일까요? 자, 다음에 본문을 가지고 풀이할 때 우리 한번 황색에 대해서도 깊이 같이 생각을 나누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다음 리괘 두 번째 시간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